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 쉼터 힐링 상담가 초월입니다. 오늘 타로 운세로 여러분들 찾아뵙습니다. 네, 오늘 해볼 주제는요, 음, 여러분들의 대운에 대해서 한번 알아봅니다. 인생을 살면서 세 번 정도는 기회가 온다 그러잖아요. 그 중에서도 가장 큰 대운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자, 제가 이렇게 네 장의 카드를 골라놨습니다. 좌측에서부터 태양, 그리고 수성, 해왕성, 화성, 이 중에서 하나를 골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항상 마음 편하게 하시고 골라주시면 됩니다. 천천히 다섯을 셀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그럼 우리 태양을 골라주신 분부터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의 대운입니다. 네, 여러분들의 대운은 그러니까 좋은 운, 음, 크게 될 운, 기회 등등 그런 것들이 언제 어떻게 찾아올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Four of Swords 카드고요. 그리고 Emperor 카드입니다. 그리고 음, Ten Pentacle 카드네요. 자, 여러분들은 대운이 오기 전에 어떤 그런 걱정 이런 것들을 좀 많이 하게 되네요. 이렇게 자면서도 칼 세 개가 있다라는 거는 어, 지금 뭐 잠이 잘 안 온다, 걱정이 된다, 두렵다, 그리고 무언가를 준비하는 것들에 대해서 어떻게 잘 될지 생각이 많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대운이 올 때 이런 걱정이 있고 무언가를 시작하면서 혹은 바꾸면서 이런 걱정들, 갈등들 이런 것들과 함께 오는데요. 거기서 풀어줄 수 있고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런 큰 단체라든지 아니면은 위에 사람, 어, 있다라는 것이에요. 자, 그렇게 돼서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재물운으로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고, 이 카드 같은 경우는 재물운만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가정의 평안이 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결국에는 여러분들의 가정의 그런 평화와 안정, 그리고 나 개인적인 그런 안정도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윗사람의 도움도 될 텐데 여러분들은 계속적으로 고민하고 생각을 많이 하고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나서서 이렇게 잘 되는 경우도 있다라고도 보이는 건데요. 아무래도 태양을 골라주셨다라는 거는 내가 어떤 불기운, 그러니까 열정적인 기운 항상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그 열정적인 그 기운으로 결국 재물 운을 올리고 이렇게 안정돼가는 모습이 있다. 자, 여러분들의 대운에는 이 돈과 함께 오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 재물, 어, 그리고 재산, 이런 것들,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동산이든지 부동산이든지 그런 불안한 마음을 해소시켜 줄 수 있는 그런 대운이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디테일 카드를 보면서 여러분들의 대운을 더 알아봅니다. 네, Temperance 카드네요. 여러분들이 대운이 왔을 때 예전의 경험과 새로 할 것들, 그런 것들을 잘 믹스해서 해나갈 수 있다라고도 나타나고요. 또 저스티스 카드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언가 이렇게 좀 정적인 모습입니다만은 이 속에서는 열정이 끓어오르는, 그러니까 대운이 시작되면서 여러분들은 걱정으로 시작은 하지만 결국에는 그것이 해결이 되고 안정이 되고 무언가를 잘 믹스할 수 있게 되고 안정감을 찾는 모습 속에 이 열정, 속의 열정은 계속적으로 불타오른다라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더 확장하는 것에 대해서도 추진력을 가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또 하나 봅니다. 어, 여러분들의 대운 속에는 이렇게 Magician 카드도 있습니다. 마법사, 뭐 마술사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죠. 여러분들이 가진 능력 이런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잘 뽑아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주팔자에 있던 그 능력들을 끄집어낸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나의 개인적 능력도 되지만은 어떤 육친적인 것, 음, 나와 가까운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나를 도와줄 수 있는 귀인 운도 함께 한다라는 것이죠. 마지막 카드 봅니다. 예, Page of Coins 카드예요. 의외의 수익을 얻을 수 있다라는 이 카드가 나타났습니다. 내가 이렇게 동전, 그러니까 재물, 재산을 탁 쥐고 있는데 이것을 어디다가 또 투자할지도 모른다라는 거죠. 안정감이 생겨서 거기서 더 확장해서 투자할 수 있다라는 것, 이런 것들도 나타나는 거죠, 여러분들. 자, 그럼 마지막 별자리 카드 하나 보겠습니다.
네, 스퀘어 카드고요. 여러분들은 계속 도전하는 그런 대운입니다. 대운이 왔다. 일단 안정은 됐다. 거기서 무언가 열정으로 인해서 또 능력을 발휘하는, 그러니까 한 번 더 점프하는 그런 모습, 챌린지라고 나타났죠. 스퀘어 챌린지인데 뭔가 여러분들 계속적인 열정으로 그 과정들을 밟아 나가는, 그래서 도전하는, 마치 우리가 우주를 정복하려고 하는 것처럼 계속적으로 노력하는 그런 대운입니다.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했어요? 우리가 달 탐사를 하고 화성 탐사를 하게 되면 그 기지가 생기고 우주 기지가 생기는 거잖아요. 거기서 오는 자원도 이 지구의 자원보다 훨씬 더 크겠죠. 여러분들의 대운에는 재물운과 함께 아주 큰 그런 자원이 생긴다라는 거. 그리고 그 기지가 생겨서 새롭게 더 확장한다라는 거. 이것이 여러분들의 대운입니다. 자, 태양 골라주신 분들 여기까지 해석할게요. 여러분들 건강하고 행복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네, 수성을 골라주신 분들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들의 대운은 언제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올지 한번 같이 알아볼게요. 음, Five Cups 카드입니다. 어, 이 카드는 어떤 사람이 몸을 다 옷으로 망토로 숨긴 채 컵 엎어진 세 개를 보고 있고 나머지 두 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위기가 기회이다 라는 것이죠. 여러분들에겐 컵이 다섯 개 있었는데 그 세 개를 여러분들이 직접 엎어버렸던지 아니면 타인에 의해서 아니면 자연현상에 의해서 엎어졌던지 세 개가 엎어졌습니다. 어, 그렇다고 해가지고 다 엎어진 건 아닙니다. 두 개가 남아있어요. 나에게 소중한 컵 두 개가 있다. 소중한 사람 두 명 이상이 있다. 대인관계에서 무언가 바뀔 때, 어, 내가 어떤 사람이 끊기고 또 새로운 사람을 만날 때, 새로운 이성을 만날 때 대운이 찾아온다. 그리고 재물 운에 있어서도 한번 심하게 크게 잃었다. 음, 사업하다가 망했다. 직장 다니다가 잘렸다. 뭐 이렇게도 표현을 해볼게요. 그래도 거기서 오는 그 상실감, 위기, 갈등, 이런 것들이 오히려 더 나에게는 인생 절정을 만들어줄 수 있는 새로운 형태의 직업과 환경과 공간이 형성된다는 것이죠. 또 하나 볼게요. 그러면서 Ace of Sword 카드네요. 칼 들었습니다. 음, 그리고 거기에는 왕관, 관이 있어요. 머리에 쓰는 관. 자, 이것은요, 새로운 의지를 불태우는 그 대운이 될 것입니다. 누군가 나에게 힘을 줄 수도 있지만 여러분 스스로 경험한 것을 가지고 힘을 내는, 그리고 새로운 것을 배우는, 새로운 것을 경험하게 되는 그 상황이 여러분들에게는 대운이 됩니다. 자, 그러면 디테일 카드를 보면서 또 말씀을 드려야죠. 우리 수성분들, 음, 음, 이렇게 되면은 무언가를 바꾸게 되면 여러분들 Six of Coins 카드, 재물 운으로 올라간다라는 것이고, 그 재물 벌어들임이 굉장히 보람되고 재미있고 또 호주머니에 돈이 들어오는 것이 굉장히 차곡차곡 차곡차곡 쌓인다라는 것입니다. 예, 사주에서 얘기할 때는 그것을 정재라고 얘기하죠. 사주에 정재가 있으신 분들은 더더욱 그럴 것이다 라고 느껴집니다. 음, 여러분들이 경험한 것들, 어떤 안 되는 것들은 확 바꿔버리는 그런 상황에서 대운이 찾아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 또 볼게요. 음, 여기도 또 재물운이 나타났네요. 자, 이 돈을 가지고 내가 또 무엇을 할 것인가. 자, 내가 무언가 뭐 미용실을 했다, 타로샵을 했다. 근데 한 군데가 굉장히 잘 됐어요. 재미가 있어요. 어, 재미 좀 봤어요. 그러면 여기서 하나를 꺼내 가지고 이것을 다른 곳에 투자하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는 어떤 투자운도 있으신 분들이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동산, 부동산이 좀 오르는 그런 추세에 있다. 주식이라든지. 자, 또 하나 볼게요. Three of Cups 카드네요. 여러분들의 대운에 있어서는 이 재물운뿐만이 아니라 무언가 사람들과 함께하면서 같이 축하할 일이 있다라는 거죠. 자, 내 가정에서 배우자가 잘 되는지 자식이 잘 되는지 어떻게든 축하할 일이 있고 또 상 받을 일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음, 내가 어떤 저작권이라든지 특허권이라든지 상품 등록 뭐 이런 것들을 해가지고 대박을 한번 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는 이 대운이 재물운과 함께 굉장히 즐거운, 이것이 다 여러분들의 경험과 의지, 포기하지 않는, 계속적으로 일어나는 그 운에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별자리 점성 카드입니다. 액션, Mars, 화성 카드입니다. 여러분들에게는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우주, 음, 제가 말씀 안 드렸나요? 어떤 우주 기지로 나아가는 그런 모습이잖아요. 음, 수성, 화성. 무언가 액션을 취할 때 더욱더 여러분들에겐 대운이 온다라는 것입니다. 어, 아무래도 제너럴 리딩이다 보니 굉장히 좀 힘이 없고 이제는 뭔가 하기 싫어지고 또 에너지도 뭐 바닥이 나고 어, 그런 상황에서도 좀 일어나셔서 움직이고 또 목표를 가지시라는 겁니다. 그러면 재물운이 올라가고 누군가 나를 축하해 준다라는 대운이 됩니다. 자, 수성 골라주신 분들 여기까지 해석할게요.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해왕성을 골라주신 분들 대운이 언제 어떻게 올지 같이 한번 알아봅니다. 세 장의 카드가 있는데요. 한꺼번에 열어볼까요? 음. 자, 일단 Ace of Wands 카드입니다. 뭐냐면 여러분들의 대운에서는 반드시 어떤 새로운 시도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 새로운 시도를 하는 데 있어서 나의 열정을 알아주는 사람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어, 심리적으로, 정신적으로 어, 누구한테 좀 기댈 수 있는 사람도 있고, 그리고 실리적으로도 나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이죠. 음. 여러분들은 또 이렇게 사람을 만나고 이런다는 것은 도움을 받는 것도 되지만 내가 경쟁한다라는 것도 되는 것이죠. 여러분들의 대운에서는 일단 사람들을 만나게 될 것이고 누군가와 경쟁하거나 귀인을 만나거나 하는 일들이 생길 것입니다. 반드시 같은 일을 하더라도 새로운 형태의 어떤 투자라든지 아니면 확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고 다른 일을 하는 경우도 꽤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내가 종교를 갖게 되던다라든지 아니면 누군가에서 누군가에게 상담을 받아서 어, 뭐 직업 심리, 심리 상담사라든지 이런 분들한테 상담을 받아가지고, 아니면 좋은 조언을 구해서, 아니면 좋은 정보를 얻어서 실리적으로 좋은 거래처도 만나고 좋은 사람을 만나니 이것이야말로 정말 경쟁하면서 활기차게 대운을 맞이하는 그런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디테일 카드를 또 봅니다. 해왕성 여러분들. 어, 여기도 사람이 많이 나타났어요. Five of Wands 카드네요. 때로는 뭐 이렇게 격한 토론도 하면서 때로는 나와 마찰을 겪는 사람도 있겠고, 때로는 그들과 싸우는 수도 있겠지만 결국에는 좋은 결과를 도출하기 위해서 많은 그 경제활동, 사회활동을 하는 모습들입니다. 사람이 많은 곳에 들어간다라는 것은 남들이 알아주는 어떤 그런 관, 그러니까 공직 혹은 대기업, 아니면 사람이 많은 곳, 뭐 제가 연예인에 가끔 비유를 합니다마는 음, 뭐 임영웅이라든지 이찬원이라든지 이런 가수들 보면은 <laughs> 예, 트로트 가수만 제가 음, 예를 들었는데, 뭐 비티에스라든지 우리 젊은 분들 블랙핑크라든지 이런 분들 계시잖아요. 자, 어떻게 하면 내가 어, 어떻게 하면 이 사람들을 많이 모을 수 있는지를 고민하는 그런 대운입니다. 사람들이 많이 모이니, 음, 그거는 제가 사주에서 얘기하는 습함이다. 그러면 많이 모인다. 그리고 끈적끈적하다. 사람들끼리의 유대관계가 형성이 된다라는 것이죠. 또 하나 봅니다. 그 속에서도 나의 개성이라는 것을 잃지 않는다라는 거죠. 또 비티에스에 비교해보면, 비교해보면 각각의 그 멤버들이 있고 합쳐진 그 합체가 비티에스인데 각각의 그 멤버들이 또 따로 있지 않습니까? 랩을 담당하고 보컬을 담당하고 밴드에서는 뭐 드럼을 담당하고 이런 것들. 협업은 하되 나의 개성을 잃지 않는 그런 대운에서 나만의 개성을 꾸준히 살려 나가는, 그리고 이제는 그 대운에서 사람의 도움을 받았다고 해도 꾸준히 하시다 보면 그 대운에서 좀 넘어가다 보면 더 큰 대운은 내가 솔로로 데뷔를 해도 괜찮은 그런 상황이죠. 그러니까 쉽게 또 얘기하면 어, 내가 뭐 피부샵을 운영하는 곳에 직원으로 들어갔다. 사람이 많다. 손님이 많이 끈다. 어, 이제 나는 독립하고 싶다. 솔직히 내 손님인데 내가 이 샵을 차리면 이 손님들이 나를 보고 온다. 나를 찾아온다라는 것이죠. 내가 손님을 고를 수 있다라는 것도 됩니다.
예, 조금 <laughs> 싸가지 없어 보일 수 있지만은 그래도 내가 손님을 고른다, 이런 것들입니다. 자, Knight of Coins 나타났고요. The Star 카드. 도화살 있는 분들은 더욱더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무언가 새로 시작하는 것, 사주가 이 건조하지 않고 좀 습한 분들은 사람들과 많이 할 것이고, 사주가 좀 건조한 분들 같은 경우는 개성을 살려줄 것이고, 솔로 데뷔할 것이고, 이런 것들로 제너럴 리딩 속에서도 여러분들 사주팔자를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지가 나타나고, 당연히 이 Knight of Coins 카드라는 거는 내가 가진 돈으로 어딘가 또 이전할 수 있고 확장할 수 있는 것, 그리고 기사가 나타난다는 거죠. 나에게 백마탄 기사도 나타나는 그런 귀인운까지 말씀드리면서 마지막 점성 카드 뽑아봅니다. 십일 번 하우스입니다. 십일 번 하우스라는 거는 어떤 단체에 있어서 내가 장이 될 수 있는 그 대운까지 갈 수 있다. 지금 닥치는 대운은, 음, 곧 닥쳐올 대운은, 곧 겪게 될 대운은 여러분들의 승진과 명예 그리고 재물, 이런 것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해왕성 골라주신 분들 여기까지 해석할게요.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건강하고 행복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릴게요. 네, 화성을 골라주신 분들의 대운이 언제 어떤 방식으로 올지, 결과물이 어떨지 한번 같이 알아봅니다. 음, Knight of Cups 카드고요. 어, Three Pentacle 카드네요. 여러 가지로 설명할 수가 있는데 일단 제 감으로는 <laughs> 네, 타로도 이 감이 좋아야 해석을 하는데 제가 좋다는 말씀은 아니고 저는 집중해서 여러분들 봐드리는 거고, 자, 누가 봐도 이거는 다가오는 모습, 다가가는 모습도 되는데 이것은 다가오는 모습입니다. 여러분들의 대운은요, 누군가의 도움, 제안으로 인해서 어떤 직업을 갖게 되거나 투자를 하게 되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대운이 올 수 있다라는 거고, 또 좋은 사람을 만나서, 귀인을 만나서 어려운 환경에서 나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러니까 음, 재도약, 어떤 일이 잘 안 됐을 때 다시 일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그런 사람, 뭐 선생님이 될 수도 있는 거고요. 또 후배가 될 수도 있는 거고요. 이성 친구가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음.
다시금 일어설 수 있게 하는 사람 이 나타난다라는 거고, 또 이것이 그냥 가만히 있는다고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이 능력을, 어, 돈 버는 능력, 돈 벌 수 있는 그 초능력, 그것을 알아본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은 돈이 있고 여러분들은 돈이 만약에 없었을 때 어떤 샵을 차려주고 뭐 오 대 오로 해서 나누자 이런 것도 되는 것이고, 왜냐면 이 사람이 뭐 잘나서가 아니라 바빠서 투자할 수 있다라는 거죠. 나한테 투자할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음. 그런 형태로도 볼 수 있고, 또 여러분들이 어떤 그 정보를 가지고 좋은 것을 배워서 음, 아주 열심히 공부해서 자격증 따가지고 이렇게 어, 뭔가 인테리어 하는 사람이라든지 손발 쓰고 도면 그리고 부동산 중개업을 하든 아니면 전문 기술직을 하든 간에 손님을 끌어들인다라는 것입니다. 전문적인 어떤 일을 하게 된다. 그리고 무대에 서게 된다라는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누군가와 이렇게 삼합을 이룬다라는 것은 여러분들의 대운에 있어서 협력 관계에 있는 사람들과 끈끈하게 맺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음. 왜냐면 이거는 사회적인 합이 돼가지고 뭔가 이 필요 없을 때는 흩어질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 보세요. 이 물이라는 거 있잖아요. 컵에는 물이 들어있습니다. Knight of Cups 카드죠. 물이라는 것은요, 어떤 여러분들의 지식, 지혜, 이런 지성 기반이라는 거고, 누군가가 진심으로 나를 도와준다라는 거고, 여러분들이 진심으로, 진실되게 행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돈도 결국에는 이게 재물이잖아요. 재물 운이 상승한다라는 것이죠. 자, 우리 화성 골라주신 분들 또 볼게요. 디테일 카드입니다. 음, 결국에 또 여기도 삼합이 나타났네요. 여기도 물의 삼합입니다. 물. 물이라는 거는 감정을 의미하고요. 그 감정, 텐션이 많이 올라간 거죠. 하이 텐션, 기쁘다라는 것입니다. 누군가에게 받았던 것을 세 배 이상 갚아줄 수 있는 것도 되는 것이고요. 반드시 은혜를 갚는 그런 대운이 될 것이고요. 또 내가 밑에 사람들, 어려운 사람들을 배려할 수 있는 그 대운도 됩니다. 여유가 생긴다라는 거죠. 상 받는다라는 것도 됩니다. 축하한다. 제가 이 카드 많이 보여드렸죠. 또 하나 뽑아봤습니다. Magician 카드입니다. 이것은요, 마법사. 여러분들이야말로 이제는 대운에서 막 마술 부리듯이 사람들을 홀리게 하는 카리스마 있는 그런 사람이 된다라는 것이고요. 여러분들에게는 아주 많은 그 다재다능한 그런 대운, 혹은 그런 사람들과 함께 하는, 협업하는 그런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여러분들의 개성은 잃지 않고 있는 모습도 나타나고요. 또 계속 컵 카드가 나오는 거 보면은요, 같은 카드입니다. 여러분들에게 계속적으로 좋은 사람이 다가오는 그런 대운이 되겠습니다. 그것은 여러분들이 좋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결국에는 그 성인 있죠. 어, 성자, 이런 성자, 어, <laughs> 그런 남들에게 칭송받고 존경받는 그런 대운이 다가올 것입니다. 자, 우리 화성 골라주신 분들 여기까지 해석할게요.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